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낙석 위험 구간입니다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